안녕하세요. 강제로 취미가 자동차로 바뀐 강제취미입니다. 지금 엔진 경고등이 떴어요. 그래서 지금 보험사를 불렀거든요. 요거 일단 정비소에 입고를 시켜서 제가 지금 주행이 24만 다 돼가요. 23만 9,951. 그리고 지금 걸어볼게요. 저 경고등이 안 없어져요. 그죠? 노란색 엔진 경고등. 저게 지금 안 없어지고 있어가지고 일단 점검을 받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제가 5월달에 인천으로 이직을 해가지고 회사 일에 좀 적응을 한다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요 엔진 경고등 수리하는 거 한번 컨텐츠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정비소는 제가 뭐 늘 가는 울산에 있는 정비소예요. 광역 부분 정비. 아, 그리고 영상 못 찍은 게 하나 있는데 제가 헤드라이트를 신형으로 바꿨어요. 이게 노란불이 아니라 흰불이에요. 저는 엔진 경고등만 뜬 게 아니라 엔진 부조 증상이 같이 있었어요. 이제 부조가 뭐냐면 엔진이 떨리는 증상. 그럼 이게 왜 떨리느냐? 일단 시동은 걸린 거잖아요. 차가 떨렸다는 거는. 근데 떨리는 이유는 연료 폭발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연소의 3요소를 생각해 보세요. 자동차도 똑같아요. 휘발유가 산소랑 불꽃이랑 만나면 폭발하는 거예요. 이 일련의 연쇄 반응들이 이제 시동인 거죠. 근데 이 폭발 과정에 뭔가 문제가 생겨서 떨림이 생겼다 이러면 요 세 개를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영상 보신 분들은 거의 없으시겠지만, 아니 보셨어도 뭐 기억은 안 나시겠지만 제가 점화코일 점화 플러그를 작년에 교체를 했었어요. 요때도 엔진 경고등이 떴었는데 요때는 진단기상에서 실린더 실화 이렇게 정확히 떴어요. Misfire. 이 차가 8기통이라 8개를 그때 다 교체했어요. 점화코일 점화 플러그를. 그럼 일단 이건 제끼고, 그럼 에어필터를 너무 안 갈아서 에어필터가 막혀서 뭐 공기가 부족해서 그런 거냐? 근데 그것도 아닌 게 요거 에어필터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이로 제가 직접 교체를 했어요. 에어컨 필터 가는 거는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 에어컨 필터랑 에어필터는 달라요. 다른 거예요. 근데 에어필터가 혼자 하기에 훨씬 쉬워요. 영상 조만간 찍을게요. 아, 구독해 놓으시면 영상 올라오는 대로 바로 알림이 가서 바로바로 보실 수 있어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하나만 더요. 여기 카카오톡에서 말풍선 2개짜리 있잖아요. 요거 누르시고 돋보기 눌러가지고 E바디라고 검색을 하시면 BMW E바디 방이 나와요. 여기 방장님이 애봉봉이라고 하시는 분인데 그 네이버 파워블로거이시기도 하고 유튜버 BM 타는 공돌이님도 계시고 현업에서 정비업 하고 계신 재즈님도 계시고 뭐 이번 비머베르크 표지 모델이신 달봉이님도 계시고 뭐 여러 정보가 많은 곳입니다. 놀러오세요. 자, 여튼 홍보가 길었는데 그래서 광역 부분 정비로 견인을 해가서 다음날 이제 전화가 왔어요. 역시나 연료 고압 펌프 문제다. 요게 두 개가 있는데 이제 둘 다 교체를 하고 센서도 교체를 하려고 보니 센서는 이제 국내 재고가 없다. 그리고 제가 정비소를 하나 더 갔는데 울산의 디유 모터스라고 여기 잘하기로 유명한 데거든요. 여기도 한번 가봤어요.
저 조수석 쪽에 고압 펌프가 두 개가 들어가잖아요.
네.
그죠?
네, 두 개죠.
그 고압 펌프 하나가 상태가 안 좋네요, 저게.
그 교체를 해야 되겠네요.
네네, 그거는 뭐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뭐 그것도 기간이 오래 걸리나요?
아니요, 그거 부품 주문하면 내일 오고요.
네네.
이게 점화 코일 점화 플러그 갈 때처럼 이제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문제죠. 둘 다 갈 거냐, 문제가 된 것만 갈 거냐. 이건 정비소의 차이라고는 볼 수는 없고 운전자의 성향 차이인 것 같아요. 답이 정해져 있는 문제도 아니고 저는 한 개만 교체하기로 했어요.
드리고 일단은 해가지고 저희가 테스트 해가지고 그래가 내일 한번 더 전화 드리겠습니다.
예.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바쁘시죠? <laughs> 예, 그거 작업은 다 됐고요.
아, 말씀하십시오. 네.
그거 부싱 있잖아요.
부싱요?
예, 그 사장님 그때 그거는 좀 더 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연탄이요, 연탄.
예.
아, 네네네.
타셔도 될 것 같고, 제가 시운전까지 다 해보고, 뭐, 특이 사항이 없네요, 일단.
네.
수리비는 이번에 73만원 나왔습니다. 다 포함해서. 근데 수리비에 대해서 제가 또 할 말이 좀 있는데 요건 따로 영상을 제작할게요. 제가 처음에 10년 된 BMW M 이걸 사면서 감가를 1억 4천을 맞은 차를 산 건데 뭐 예산을 잡았던 것보다는 지금 수리비가 훨씬 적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건 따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말씀드리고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 영상 보시면 재밌는 것들 몇 개 있거든요. 지금 제 차에도 들어가 있는데 요 킥스 파워 보라돌이가 롱 라이프 01을 만족해요. 저는 작년에 한 통 5,000원 택으로 샀었는데 지금 뭐 물가가 안 오른 게 없잖아요. 지금은 한 6,000원 조금 더 6,000원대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요런 엔진오일 관련된 영상도 있고, 문제없이 타고 있고 엔진 소음도 크지 않아요. 68데시벨. 요거 BMW의 상징 콧구녕 그릴, 요 알리판 그릴로 셀프 교체했던 것도 영상이 있어요.
요건 저는 타이어 레터링을 셀프로 했던 그 사진인데 이게 영상은 없거든요. 근데 제가 요 타이어를 좀 더 탈 생각이 있어서 지금 요 레터링 작업도 한번 더 하려고 하는데 그거 영상도 찍어 볼게요. 제가 다음 달이죠. 이제 22년 12월에 자동차 검사가 있는데 요거를 사서를 안 가고 이제 TS 한국교통안전공단에 가서 헤드라이터 이제 튜닝한 거 그것도 검사 맡아보고 해서 하는 것도 영상 만들 겁니다. 제가 이제 곧 구독자 1000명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여기 올해 안에 되면 좋은 거고, 제가 알기로 구독자 1000명에 시청 시간이 4000시간 이상이면 수익이 생기는 걸로 알아요. 요것도 뭐 내용 공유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